안녕하세요. 오늘 하체 운동 하는 날이라서 엉덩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통 하체는 엉덩이, 대퇴이두, 대퇴사두 이 순으로 갑니다. 엉덩이 운동을 좀 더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 엉덩이를 좀 많이 해야 그 다리 운동할 때 더 이제 엉덩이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웃하이로 시작했습니다. 이 파나타 아웃하이가 <clears throat> 좀 의자를 눕혀놓고 할 수 있어서 운동하기가 좀 좋아요. 아웃하이 같은 경우는 워밍업이기도 하고 몸을 좀 풀어주는 개념으로 하기 때문에 항상 스무 개 이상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엉덩이를 신경 써서 많이 하는 편인데 엉덩이가 썩 빨리 좋아지진 않는 것 같아요. 대퇴 이두랑 대퇴 사두는 확실히 좀 많이 좋아졌거든요. 근데 엉덩이는 생각보다는 별로입니다. 약간 영상에 나오는 여자들 엉덩이처럼 이렇게 팍 커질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안 커지더라고요. 제가 너무 가볍게 해서 그런가 봐요. 근데 이제 대퇴이두랑 대퇴사두는 확실히 여기에서 다양한 기구를 써서 그런지 확실히 좀 다리가 좀 좋아졌습니다. 또 이제 달리기를 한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달리기를 하니까 하체가 확실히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스탠딩 아웃하이예요. 오늘 좀 엉덩이를 많이 하려고 작정하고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최대한 엉덩이에 집중을 하면서 여자들 그 엉덩이 영상 보면 이렇게 꽉 수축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운동을 했습니다. 아, 할 땐 되게 아파요. 근데 이제 여자들처럼 이렇게 막 빵빵하게 엉덩이가 되진 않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hip thrust machine입니다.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운동이에요. 이 hip thrust를 할 때는 뭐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수축을 했을 때 이렇게 지그시 꾹 이렇게 한번 눌러줘야 돼요. 그래서 꾹 눌러서 목표 부위에 힘을 꽉 줬다가 천천히 내리고, 꽉 줬다가 천천히 내리고, 이렇게 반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이 엉덩이 운동으로 하기에도 좋고요. 다리 운동할 때 아무래도 이 hip thrust가 이제 허벅지 힘도 같이 쓰기 때문에 워밍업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glute machine인데요. 이거는 진짜 저는 이게 되게, 되게 할 때 힘들더라고요. 엄청 힘들었어요. 이게 나만 힘든 건가? 잘 안 하는 운동이라 그런지 얘는 무게를 많이 안 하고 하는데도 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하고 나면 이제 엉덩이가 확실히 아픈데 운동 자체가 좀 저한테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빼먹지 않고 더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엉덩이랑 엉덩이 그 밑에 엉밑살 그쪽에 힘이 엄청 잘 들어가요. 그래서 꼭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 이 머신이 다른 데는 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을 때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근데 무게를 진짜 조금 껴도 굉장히 무거워요. 이게. 이 여자들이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무겁습니다. 저도 한 두 개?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끼고 하거든요. 근데 진짜 힘듭니다.
이제 벌써 다섯 번째 운동인데요. 이거는 옛날 그 total hip machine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total hip보다 훨씬 더 하기가 쉽습니다. 엉덩이가 딱 고정된 상태에서 다리를 쭉 밀면 엉덩이 힘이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이런 머신 할 때마다 파나타가 진짜 신경 많이 썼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하니까 여자들도 굉장히 운동하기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딱 엉덩이만 딱 걸려요. 아, 이렇게 다양하게 엉덩이를 운동할 수 있는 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남자들도 엉덩이가 좀 좋아지면 옷빨이 좀 잘 받거든요. 완전 살아서 엉덩이 특히 좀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이제 하체 운동하면, <clears throat> 하체 운동하면 엉덩이가 기본적으로 좀 좋아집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머신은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 밀리언짐에서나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죠. 다른 데선 아예 찾아볼 수도 없는 그런 기구니까요. 자, 이제 여섯 번째는 레그 컬입니다. Leg curl. Leg curl을 할 때도 좀 컨트롤을 하면서 했어요. 그냥 무게를 확 올렸다가 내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올리고 내릴 때도 계속 좀 긴장을 유지하면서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래도 제가 달리기를 시작하고 하면서 좀 대퇴이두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편이라 이 레그 컬류의 운동들을 할 때 조금 더 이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니까 확실히 더 잘 됩니다. 그냥 확 올렸다가만 탁 떨어뜨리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올릴 때도 이제 긴장을 유지하고 내릴 때도 긴장을 계속 유지해서 대퇴이두를 계속 자극해 주는 거죠. 워낙 좀 약한 부위라서 좀 많이 신경 써서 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제 그냥 올리기보다는 약간 엉밑살 있는 쪽까지 이제 자극이 갈 수 있게 하려고 그 위에서 조금 더 수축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선수 생활할 때도 대퇴이두를 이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하여튼 엄청 신경 써서 대퇴이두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리 모양이 이거를 이렇게 하고 나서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측면에서 봐도 그렇고 뒷면에서 봐도 그렇고 대퇴이두가 진짜 확실히 좋아졌어요. 옛날 선수 생활할 때보다 대퇴이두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kneeling leg curl입니다. 이건 한쪽씩. 보통 헬스장에는 이, 이런 대퇴이두 머신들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참 아쉬운데 이 밀리언짐에는 이 대퇴이두 운동만도 한 다섯, 여섯 가지가 있어서 그래서 되게 좋아요. 이렇게 좀 중요 부위들을 운동할 수 있어서 좋은데 다른 일반적인 헬스장에는 이런 걸 잘 안 갖다 놓죠. 그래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clears throat> 원하는 게 있다면 어, 종아리 운동 이 seated calf raise랑 standing calf raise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Standing calf raise가 있긴 한데 바이킹 프레스에서 하는 거라서 좀 불편해요. 근데 이제 seated calf raise만 있으면 여기는 진짜 끝판왕, 완벽한 끝판왕입니다. 그러면 진짜 여기서 운동하면 뭐 미국 전지훈련 갈 필요가 없어요. 미국보다 여기가 더 좋아요. 그쵸, 여기서 운동하거나 이제 아니면 이제 홍키통키 가야죠. 홍키통키 동두천 가면 거긴 진짜 미국보다 더 좋죠, 헬스장이. 자, 이 kneeling leg curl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컨트롤 해주면서 위아래 구간에서도 최대한 좀 느끼면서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그냥 다 대퇴이두를 이렇게 컨트롤하면서 운동을 안 하기 때문에 대퇴이두가 계속 다 안 좋아져요. 그러면 그래서 천천히 대퇴이두를 신경 써주면서 또 약한 부위라서 또 세게 막 하면 또 끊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신경 써주면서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
예전에 저랑 같이 운동했던 형들이 은퇴했다가 다시 좀 운동 몸 좀 만들려고 운동하다가 막 이두 끊어지고 대퇴이두 끊어지고 막 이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제 약해졌는데 예전에 자기가 하던 그 무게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다가 다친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예전에 종훈이 형이라고 오종훈이라고 용인대 나왔던 몸 진짜 좋은 형이 있었는데 그 형도 은퇴하고 다시 복귀하겠다고 바벨 컬 육십 킬로그램를 하다가 이두가 끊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예 뭐 복귀는 끝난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좀 조심해서 운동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몸이 늙었는데 그거를 모르고 그냥 옛날 생각만 하고 운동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천천히 가볍게 많이 하시고 스트레칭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이거는 파나타 핵 스쿼트인데요. 어, 여기서 저도 한 두세 번 해보긴 했는데 제가 뭐 개인적으로 핵 스쿼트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서 잘 안 하는데 그래도 오늘 한번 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핵 스쿼트가 내측광근이랑 엉덩이 운동이라서 오늘 엉덩이 좀 신경 쓰려고 일부러 핵 스쿼트 좀 했어요. 근데 굉장히 이 운동기구도 되게 좋았습니다. 여기 하체는 진짜 진짜 너무 많아서요. 항상 고민이에요. 뭘 해야 될지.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스쿼트 머신이랑 벨트 스쿼트 머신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핵 스쿼트 이거 하고 뒤에 이렇게 진행했는데 핵 스쿼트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잘 하는 운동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각도상 이제 무릎에도 부담이 좀 많이 가고 해서 그렇게 썩 많이 하는 운동은 아닌데 이렇게 가끔 이제 내측광근이랑 엉덩이 좀 타겟할 때 가끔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제 스쿼트, 일반 스쿼트 머신인데요. 이건 진짜 끝내줍니다. 이게 제가 파나타 머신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렇게 편하게 스쿼트를 할 수 있는 머신이 다른 회사 제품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얘가 제일 편합니다. 뭐, 뭐 할 게 없어요. 그냥 딱 어깨에 짊어지고 그냥 스쿼트 자세로 그냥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스쿼트 자세도 잘 나오고 진짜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다른 데서 이렇게 못 만드나 모르겠어요 진짜. 저는 이거 있으면 그냥 끝났다고 봅니다, 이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제일 좋아해요. 뭐 어깨에 짊어지고 하는 그런 스쿼트들을 되도록 요즘 잘 안 하는 편이었는데 간만에 한번 했습니다. 그래도. 왜냐면 스쿼트를 하려면 좀 많이 풀고 해야 되는데 좀 그러기 귀찮고 또 여기 머신이 많으니까 일반 프리 스쿼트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럴 때 이게 진짜 끝판왕입니다. 끝판왕. 이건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진짜 한 열 가지 정도 운동한 것 같아요. 한 세 시간 하체 운동 했습니다. 진짜. 이 영상 찍고 이게 편집하면서 아, 오늘 좀 무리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체 운동 세 시간 하고 집에서 여섯 시간 동안 누워 있었어요. 제가 무슨 보디빌더도 아니고 참 좀 오늘은 좀 오버한 것 같습니다. 이게 기구가 많으니까 자꾸 여러 가지를 더 하게 돼요. 보통 한 네다섯 가지만 하면 되는데 열 가지, 열한 가지를 해버렸으니 아, 너무 좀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이 여러 종류의 기구가 많다 보니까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그래갖고 항상 밀리언짐에서 운동하면 좀 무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진짜 이 기구는 진짜 예술입니다. 너무 운동하기가 좋아요. 예전에는 대퇴사두를 할 때 익스텐션하고 바로 스쿼트하고 레그 프레스하고 끝이었는데 요즘은 운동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게 전부 다 크리스 범스테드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 크리스 범스테드가 약간 대퇴이두랑 대퇴사두 운동할 때도 뭐 다리 운동을 그렇게 몇 가지 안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좀 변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벨트 스쿼트로 왔습니다. 이건 살짝 뒤쪽으로 엉덩이를 빼는 느낌으로 좀 진행했어요. 또 이제 엉덩이랑 대퇴이두를 먼저 하고 이제 대퇴사두를 마지막에 해서 그런지 엉덩이랑 대퇴이두 쪽이 완전 털려서 이걸 하는데 좀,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이거 이건 할 때마다 운동이 잘 되니까 좀 재밌습니다. 벨트 스쿼트도 점점 적응을 해가면서 제가 좀 재밌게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벨트 스쿼트는 하체 운동할 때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진짜 좀 재밌어요. 허리에도 부담이 없고. 그러니까 이, 이렇게 제가 운동을 하면서 허리가 아팠던 적이 없어요. 그게 너무 좋아요. 예전에는 항상 이 스쿼트를 하니까 프리 스쿼트를 하고 나면 좀 허리가 좀 부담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서는 전혀 허리에 부담이 없어요. 운동하면서 데드리프트랑 스쿼트를 빼고 나니까 허리가 아팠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강박으로 이건 무조건 해야 돼 라는 식으로 운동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뭐 안 하셔도 됩니다. 데드리프트 안 하셔도 돼요. 몸에 위험해요. 스쿼트도 그렇고. 뭐 잘하면 몸에 좋은데 굳이 무리해서까지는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좋은 머신 쓰시면서 안전하게 운전, 운동하시면 몸도 빨리 좋아지고 정신적으로도 좀 좋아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하체 운동 한 세 시간 때렸는데요. 저처럼 이렇게 많이는 하실 필요 없고요. 적당히 하체 운동 하시면서 하체를 좀 많이 신경 써서 운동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저는 오늘 벨트 스쿼트를 마지막으로 하체 운동 그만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영상 여기까지 찍었고 뒤에도 막 풀오버 한 십 세트 한 것 같은데 운동은 하여튼 재밌어서 오늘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더운데 헬스장 가서 시원하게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